십육 절에서 십구 절 말씀까지입니다. 십육 절에서 십구 절 말씀까지 한 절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이르되 여호와 하나님이여, 나는 누구이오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에게 이에 이르게 하셨나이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이것을 오히려 작게 여기시고 또 종의 집에 대하여 먼 장래까지 말씀하셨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이여, 나를 존귀한 자들 같이 여기셨나이다.
주께서 주의 종에게 베푸신 영예에 대하여 이 다윗이 다시 주께 무슨 말을 하오리이까. 주께서는 주의 종을 아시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종을 위하여 주의 뜻대로 이 모든 큰 일을 행하사 이 모든 큰 일을 알게 하셨나이다. 아멘. 마태복음 육 장 일 절에서 육 절 그리고 십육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마태복음, 마태복음 육 장 일 절에서 육 절 그리고 십육 절에서 십팔 절까지 한 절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그러므로 구제할 때에 외식하는 자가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 같이 너희 앞에 나팔을 불지 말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구제할 때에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또 너희는 기도할 때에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금식할 때에 너희는 외식하는 자들과 같이 슬픈 기색을 보이지 말라. 그들은 금식하는 것을 사람에게 보이려고 얼굴을 흉하게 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금식할 때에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으라.
같이 이는 금식하는 자로 사람에게 보이지 않고 오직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보이게 하려 함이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아멘.
오늘 함께 예배드리는 현장의 모든 분들, 온라인상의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앞뒤 옆에 계신 분들과 인사 나누겠습니다. 축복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올해 받으신 약속의 말씀 함께 암송하겠습니다. 말씀대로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엊그제 노컷뉴스의 기사입니다. 일제의 위세가 하늘을 찌르던 천구백사십이 년 초 경기도 이천시 장호원이 발칵 뒤집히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날이 밝자 읍내 곳곳에 조선 독립군이 온다, 조선 독립 만세, 일제는 곧 패망하니 일제에 협력하지 말라 등의 내용이 담긴 항일 벽보가 붙어 있던 것입니다. 일본 경찰이 대대적으로 검거에 나서 열네 명의 범인들을 잡고 보니 열한 살에서 열여섯 살까지 상당히 어린 조선인 학생들이었습니다. 이들은 조사를 받으면서 본인들은 독수리 소년단의 단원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므로 배후가 전혀 없다고 했지요. 일본 경찰은 몇 개월간 어린 학생들을 붙잡아 놓고 모진 고문을 가하기도 하고 배후를 캐내려 했습니다. 하지만 결국엔 독수리 소년단이 자체적으로 벌인 일로 결론을 내렸습니다. 우리 장호원에 가면 독수리 소년단 비석이 있습니다. 한번 사진을 보실까요? 저렇게 독수리 소년단이 있습니다. 최초 창단 당시 중학생 나이였던 단장 박영순 외 단원들은 모두 장호원 제일 심상소학교, 현 장호원 초등학교 학생들로 가장 어린 단원은 여덟 살에서 아홉 살이었을 것으로 추정합니다. 평소 독립운동에 대한 생각이 강했던 박영순 지사의 집에 자주 모여 얘기를 듣고 나누면서 뜻을 공유하게 된 것으로 보입니다. 이들은 대한제국이 일제에 강제로 병합된 경술국치일에 맞춰 박영순 지사의 집에서 창단식도 가졌습니다.
창단식을 가지면서는 태극기 대신 독일 국기를 달았다고 합니다. 또 소년단의 공식 명칭은 사나운 독수리라는 뜻이 담긴 황취 소년단으로 일본식의 명칭입니다. 일본 경찰들의 의심을 피하기 위한 의도였습니다. 어린이들의 기발한 위장술이었던 셈이지요. 창단 당시 열 명 안팎이었던 어린이 단원들은 상당히 체계적으로 조직을 운영했습니다. 조직부, 선전부, 동원부, 재무부, 체육부 등으로 역할을 세분화하고 철길 옆 빈 땅에 논밭을 일궈 운영비를 조달했습니다. 수확한 농작물을 팔아 닭을 사 길렀고 그렇게 얻은 계란을 팔아 훈련, 식비 등을 충당하기도 했습니다. 각자가 같은 뜻을 공유하는 주변의 학생들을 물색하고 포섭하는 일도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결국 박영순, 김순철, 이상진, 조태옥, 박기하, 박성현, 백운호, 오기환, 곽태현, 박기순, 박정순, 이범상, 이상한 등 열네 명의 독수리 소년단이 모두 모이게 됐습니다. 이들의 가슴 속에는 불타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된다. 우리 조국이 해방되어야 한다. 열네 명의 어린이는 종이를 구하고 붓과 먹을 준비하고 밤에 모여 글씨를 썼습니다. 혹시라도 발각될까 두려움 속에서 한 글자 한 글자에 조국의 소망을 새겨 넣었습니다. 결국 이들은 체포되었지요. 헌병대에서 신문을 받았고 가혹한 대우를 받으며 누가 시켰느냐, 왜 그랬느냐 하는 질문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아이들은 누구의 지시가 아니라 스스로 했다고 고백했습니다. 누가 가르쳐준 게 아니었지요. 그 어린 가슴 속에서 빛을 되찾으려는 갈망이 솟아났던 것입니다. 그리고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해방의 날이 찾아왔습니다. 이름을 되찾았고 언어를 되찾았고 잃어버린 노래와 춤, 우리의 문화를 되찾았습니다. 그날은 이름하여 광복, 빛을 되찾다는 뜻의 광복절입니다.
하지만 빛을 되찾는 것보다 더 어려운 것이 있었으니 바로 그 빛을 지키는 일이었습니다. 해방 후 우리는 전쟁을 겪었고 독재와 혼란, 분열과 부패를 겪었습니다. 광복의 빛을 지키기 위해 또 다른 세대가 눈물과 피를 흘려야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는 묻게 됩니다. 우리 신앙의 광복은 잘 지키고 있는가? 예수님이 주신 구원의 빛, 말씀과 기도로 주신 은혜의 빛, 그것을 처음 받은 그날처럼 소중히 간직하고 있는가 묻게 되는 거지요. 독수리 소년단의 열네 명은 빛을 보지 못한 시대에 빛을 마음에 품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빛을 이미 받은 사람들이고 그 빛을 지키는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역대상 십사 장은 다윗의 인생에서 아주 중요한 장면을 담고 있습니다. 다윗 언약의 핵심 장면입니다. 다윗은 어느 날 마음속에 이런 생각을 품습니다. 나는 이렇게 좋은 궁궐에 살고 있는데 하나님의 언약궤는 아직 장막 안에 있구나. 내가 하나님을 위해 집을 지어드려야겠다. 자신은 백향목 궁궐에 살고 있으면서 하나님의 궤는 천막 안에 있는 것이 마음에 걸렸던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를 보내셔서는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다윗아, 네 마음이 참으로 기특하구나. 그러나 성전은 네가 아니라 너의 아들이 지을 것이다. 대신 내가 네 집을 영원히 세우겠다. 여기서 내 집은 다윗의 궁궐이 아니지요. 다윗의 가문, 그리고 장차 오실 메시아를 포함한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뜻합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마음을 보시고 성전 건축이라는 영광 대신에 더 큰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 약속을 들은 다윗이 어떻게 했을까요? 우리 역대상 십칠 장 십육 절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이르되 여호와 하나님이여, 나는 누구이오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에게 이에 이르게 하셨나이까. 아멘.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왕이 예루살렘 성 안에 있는 하나님의 장막으로 들어갑니다. 그 화려한 왕복을 입은 채 왕좌가 아니라 하나님의 앞자리에 무릎을 꿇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이여, 나는 누구이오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에게 이에 이르게 하셨나이까? 여기서 이에 이르게 하셨나이까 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도달하게 하다, 인도하여 오다 라는 뜻입니다. 다윗은 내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손길 때문이라고 고백하는 거지요. 이것이 은혜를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받은 것을 내 능력의 결과로 착각하지 않고 하나님의 선물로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윗은 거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이십칠 절에 가면 주님 주께서 복을 주셨사오니 이 복을 영원히 누리리이다 하고 간구합니다. 주신 은혜를 하나님의 언약 속에 묶어두는 기도를 드리는 거지요. 가만히, 가만히 한번 볼까요? 다윗은 원래 하고 싶었던 것을 하지 못하게 됐습니다. 성전을 짓는 건 솔로몬에게 넘어갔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큰 축복을 받게 되지요. 자손의 복, 대대로 왕조를 이루는 복, 그 약속의 말씀을 듣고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하고 감사로 순종했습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우리가 계획한 방식과 다를 수가 있습니다. 내가 꿈꾸던 모습은 아닐지라도 그 은혜를 기억하고 붙들고 감사할 때 그 은혜는 사라지지 않고 계속 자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육 장 십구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아멘. 여기서 보물이라는 단어는 우리가 마음에 가장 귀하게 여기는 것, 꼭 쥐고 놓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 한번 생각해 보시겠어요? 우리 성도님들이 보물로 여기는 것은 무엇입니까? 돈일 수도 있고, 집일 수도 있고, 명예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믿는 우리에게 진짜 보물은 하나님께 받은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그 은혜를 땅에 두지 말라고 하십니다. 왜냐하면 땅에 둔 보물은 좀과 동록이 해하기 때문이지요. 좀은 옷감을 갉아먹는 벌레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멀쩡한데 속에서는 조금씩 갉아먹고 있어서 나중에 옷을 펼치면 여기저기 구멍이 나 있습니다. 동록은 금속을 서서히 부식시킵니다. 처음에는 광택이 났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서서히 빛을 잃고 부서질 만큼 약해지는 겁니다. 오늘 우리에게 있어 이 좀과 동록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내 입술에서 흘러나오는 불평과 원망, 남 험담하는 말, 그리고 스스로를 높이고 은혜를 자랑하는 말로 마치 좀과 동록처럼 조금씩 갉아먹는 겁니다. 겉으로는 괜찮아 보이지만 속에서는 이미 은혜의 힘이 약해지고 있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은혜를 지킬 수 있을까요? 예수님은 그 답을 바로 앞에서 주셨습니다. 구제할 때는 은밀하게 하라. 기도할 때는 골방에 들어가 은밀하게 하라. 금식할 때는 사람들에게 티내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 아시게 은밀하게 하라. 은혜를 지키는 방법은 은밀함입니다. 사람 앞에서 드러내지 않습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순간 그 은혜는 사람의 칭찬이라는 녹에 부식되고 맙니다. 그리고 자기 과시라는 좀에 갉아먹히기 시작합니다. 은밀한 구제는 남에게 알리지 않고 조용히 손을 내미는 겁니다. 은밀한 기도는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하나님께 속삭이는 겁니다. 은밀한 금식은 얼굴에 기운 없는 티를 내지 않고 오히려 평소처럼 생활하며 하나님만 아시는 그 헌신을 드리는 겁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사 절 말미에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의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육 절 말미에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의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십팔 절 말미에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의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아멘.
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은혜는 사람에게 드러내는 순간 작아지고 하나님께 드리는 순간 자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은혜를 하늘에 쌓아야 합니다. 그곳은 좀도 녹도 해로운 말도 닿을 수 없는 곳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물질이 아닙니다. 그러나 물질보다 더 실제적인 능력이 있습니다. 그 은혜는 신비한 방식으로 주어지고 어떤 경우에는 침묵 가운데 더 강하게 작동합니다. 어떤 은혜는 그래서 숨겨야 합니다. 은밀함과 은혜 사이에는 깊은 연결이 있습니다. 은혜를 드러내는 순간 그것은 하나님의 영광이 아니라 세상적인 영광으로 바뀌기 쉽습니다. 씨에스 루이스는 스크루테이프의 편지에서 악마가 신자의 성장을 무너뜨리는 가장 쉬운 전략 중 하나로 자기 자랑과 경건한 감정의 과시를 들었습니다. 회개의 눈물, 기도의 감격, 말씀의 깨달음. 이 고요한 은혜의 불꽃은 하나님과 나만 아는 것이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은혜를 누군가에게 말하고 싶은 충동에 쉽게 휩싸입니다. 그 순간 은혜의 힘이 스르르 빠져나갑니다. 하나님 중심이던 은혜가 자기 중심적인 만족으로 변해버립니다. 사도 바울은 셋째 하늘에 다녀온 놀라운 체험을 무려 십사 년 동안이나 말하지 않았습니다. 요셉도 꿈의 은사를 드러내기 전에 긴 침묵의 세월을 보냈습니다. 예수님조차 공생애 전 삼십 년을 은밀하게 준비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는 때가 이르기 전에는 감춰져야 합니다. 아직 말씀과 기도로 다져지지 않은 은혜는 연약한 씨앗과도 같아서 너무 일찍 꺼내놓으면 비판과 조롱 속에서 시들어버릴 수 있습니다. 왜 하나님은 받은 바 은혜를 숨기라고 하셨을까요? 그것은 하나님과만 나누어야 할 깊은 사랑의 언약이기 때문입니다. 씨앗이 땅속에서 썩는 과정을 거쳐야 열매를 맺듯이 숨겨진 은혜는 시련을 견디고 마귀의 공격을 피하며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꼭 필요한 도구로 쓰임을 받습니다.
은혜를 받는 것은 축복이지만 그 은혜를 어떻게 간직하고 언제 말하지 않아야 하는지를 아는 것은 더 큰 성숙의 표시입니다. 은혜는 증명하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살아내는 것이지요. 은혜는 침묵 속에서 가장 순전하게 지켜집니다. 그러므로 은혜를 받았다면 가장 먼저 하나님께 묻고 말씀과 기도로 다지며 은밀함 속에서 길러가야 합니다. 그 은혜가 세상의 박수보다 하나님의 눈길 안에서 더 깊이 보존될 때 하늘의 보물은 좀도 녹도 해하지 못할 것입니다. 독일의 신학자 디트리히 본회퍼는 나를 따르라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값싼 은혜는 은혜를 은혜답게 만드는 것을 파괴한다. 값싼 은혜란 무엇입니까? 죄 용서를 말하지만 회개가 없는 은혜. 세례를 말하지만 제자도의 삶이 없는 은혜. 성찬을 말하지만 십자가를 지지 않는 은혜. 결국 하나님께 받은 구원의 선물을 싸구려로 만들어버리는 신앙을 말합니다. 본회퍼는 이렇게 경고합니다. 값싼 은혜는 우리의 원수다. 값싼 은혜는 회개 없는 죄의 용서이고 제자됨 없는 예수 따름이다. 은혜를 받았지만 지키지 않으면 그 은혜는 하늘의 보물이 아니라 세상에서 깎이고 부식되고 바래진 값싼 은혜가 되어버립니다. 은혜를 감사와 기도로 붙들지 않으면, 은밀한 경건으로 지키지 않으면 우리 안의 은혜는 조금씩 조금씩 증발해 버리고 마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열린 성도 여러분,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우리는 빛을 되찾았습니다. 하지만 그날로 모든 것이 끝난 게 아니었습니다. 전쟁이 있었고 가난이 있었고 정치적 혼란과 분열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광복의 빛을 지키는 일은 빛을 되찾는 것만큼 어려웠습니다. 우리의 신앙도 똑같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로 주신 구원의 은혜, 말씀으로 깨닫게 하신 진리의 은혜, 기도로 주신 평안의 은혜. 그 빛을 한 번 받은 것으로 끝이 아닙니다. 그 빛을 지켜가야 합니다.
다윗은 왕이었지만 받은 은혜를 하나님 앞에서 감사로 붙들었습니다. 그리고 기도로 언약 속에 묶어두었습니다. 예수님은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고 하십니다. 은밀한 구제, 은밀한 기도, 은밀한 금식으로 좀과 녹, 해로운 말과 사람의 칭찬이라는 녹슬음에서 은혜를 지키라고 하십니다. 오늘 우리는 독수리 소년단의 열네 명을 기억합니다. 그 어린이들은 빛을 보지 못한 시대에 빛을 마음에 품었습니다. 우리는 이미 빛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사명은 분명하지요. 그 빛을 지키는 것, 그리고 다음 세대에게 전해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속에 이러한 결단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제가 받은 은혜를 가볍게 여기지 않겠습니다. 그 은혜가 좀과 녹, 곧 불평과 험담과 자랑의 말에 갉아먹히지 않게 하겠습니다. 은밀한 경건으로 그 빛을 지키겠습니다. 그리고 그 빛을 제 자녀와 다음 세대에게 이어주겠습니다. 그렇게 우리 모두 광복의 빛과 구원의 빛을 지키는 사람으로 굳게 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은밀한 중에 계신 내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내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아멘. 말씀 묵상하며 이 시간 우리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앞뒤 옆에 성도님들을 위하여, 또한 병중에 있는 성도와 특별히 주병순 집사님을 위해 잠시 소리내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를 이렇게 붙들어 주시고 주님의 말씀을 듣고 묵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이 시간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하며 우리나라를 긍휼히 여겨주시사 주님의 나라로 세워주시옵소서. 주님, 반목과 다툼 멈추고 주님을 바라보는 나라 되게 하옵소서. 우리 앞뒤 옆에 있는 성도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님, 생명과 가정과 건강을 위하여 기도하는 그 기도 들어드리게 하옵소서. 병중에 있는 우리 성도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주님 집사 물러두지 마시고 평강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을 바라보는 소망으로 이겨내게 하여 주님, 우리 민족을 긍휼히 여기시어 광복의 은혜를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잘 간직하는 우리 민족 되게 하옵소서. 주님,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또 다른 은혜를 주셔서 구원의 은혜, 말씀의 은혜, 평강의 은혜, 받은 바 은혜가 많고 많은데 그 은혜 다 어디 가고 주님 앞에 빈손으로 왔습니다. 주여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님, 이제부터는 주시는 은혜를 하늘에 쌓아두게 하소서. 은밀한 가운데 주님 안에서 은혜의 싹을 틔워 열매 맺게 하소서. 그리하여 언젠가 은혜의 열매를 찾으실 때에 꺼내어 주의 도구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